창조경제타운이 출범 1주년을 맞았습니다. 국민들의 창의적인 아이디어를 모아 사업화로 성공할 수 있도록 도와주는 곳인데요.
곳곳에서 가시적인 성과가 나타나고 있다고 합니다. 김현아 기자의 보도입니다.
창업 아이디어를 선별해 사업화를 지원하는 온라인 창업 지원 플랫폼 창조경제타운. 작년 9월 30일 닻을 올린 창조경제타운이 성과를 내고 있습니다. 창조경제타운은 개설 이래 누적 방문자 수 100만 명, 회원 수 4만 명을 넘어설 정도로 인기 있는 창업 지원 플랫폼으로 자리 잡았습니다. 지난 1년 동안 14,000건에 가까운 아이디어가 제안됐고 1,185건이 전문가 멘토링을 거쳐 특허청 기술 권리화와 시제품 제작 등의 사업화 지원을 받았습니다. 창의적 아이디어가 있어도 아이디어부터 사업화까지 모든 과정을 혼자 해결해야 했던 과거와 달리 창조경제타운 출범 이후 아이디어 제안과 사업화 문턱이 낮아진 겁니다. 또 각종 지원을 통해 어려움을 해소할 수 있는 길이 열리면서 국민들의 참여가 꾸준히 늘고 있습니다.
아이디어 하나로 사업화로 연결된 것도 있고 기술적 한계에 부닥친 중소기업이 출연연구소의 지원을 받아서 기술 지원을 받아서 돌파구를 찾아서 성장한 그러한 이야기도 있고.
3,300여 명에 이르는 각계 전문가가 온라인상에서 멘토로 활동하면서 재능 지식 기부를 통해 사업화 과정에 필요한 내용을 자문하고 제안된 아이디어의 사업화 성공 가능성을 높이고 있습니다.
질적으로 더 성장할 수 있도록 다양한 조치를 좀 하려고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특히 이제 그 멘토링도 좀 더 강화를 하고요. 그리고 지금 온라인으로 멘토링을 좀 하다 보니까 앞으로는 오프라인 멘토링 그리고 여러 가지 오프라인 그 창업 지원 공간들이 있습니다. 그리고 전국 지역별로 그 창조경제 혁신센터들이 생기고 있는데 이쪽이랑 연계를 통해 가지고 사업화도 좀 가속화시킬 수 있도록 그렇게 보완해 나갈 예정입니다.
창조경제타운이 누구나 좋은 아이디어만 있다면 창업을 현실화할 수 있다는 창조적 문화를 뿌리내리는 구심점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 KTV 김연아입니다.